오늘은 배쌤 드로잉 따라잡기 물통이에요. 와, 고마워요. 전에 먼저 무엇을 생각한다 그랬어요?
크기.
아, 크기 아니고 그것도 비슷하긴 해요. 매일 얘기해줬는데 모양 조금 더 디테일하게 형태를 이야기한다 그랬죠? 오늘의 물통의 물병의 형태는요, 이렇게 원통 선생님이 한번 그려볼게요. 삼각형, 그 다음에 사각형인데요. 옆으로 기다란, 그 다음에 좀 더 기다란. 자, 이런 형태를 가진 형태가 될까요, 안 될까요?
벌써 나왔는데요?
이렇게 물병을 보고서 이런 형태를 먼저 생각하는 거예요. 되어졌나요?
네.
자, 그럼 한번 그려볼 테니까 따라 그려볼게요. 첫 번째, 그려주세요. 이 부분을 그렸어요. 자, 두 번째, 그렸어요. 따라서 그리는 거예요. 세 번째, 아이고, 선생님도 좀 돌기가 잘 안 되네. 이렇게 해주세요. 자, 끝부분에는 관찰을 해보니까요, 이렇게 생겼어요. 관찰도 중요해요. 우리 삼, 사학년 친구들은 이제 사실적인 그림을 그릴 수 있는 나이기 때문에 이렇게 관찰을 많이 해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부분, 요런 형태를 갖는 거예요. 요렇게, 요렇게. 자, 이때 여기 비례감을 좀 맞춰서 해줘야 돼요. 선생님 틀렸죠? 다시.
너무 얇.
자, 이제 맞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를 요렇게.
에이.
그러면 위에 물병이 다 되어졌어요.
에이.
자, 그 다음 부분에는요, 요렇게 올록볼록 두 가지, 요렇게 볼록 볼록.
그거 그냥 가지고 있어. 왜 블록했었지?
자, 그 다음에 여기에는 인체공학적으로 물통을 손으로 잡을 수 있게끔 기계적으로서 디자인을 해서 만들었어요. 요렇게 형태를. 자, 그리고 마지막 부분에,
뽀로로 주스. 뽀로로 주스. 뽀로로 주스.
자, 여기는 라운딩이 되어져요.
바나나 주스.
이렇게. 자, 그러면 이제 물병의 형태가 다 되어졌어요. 이제 이 안에 관찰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물을 채우고 물을 채워줬어요. 그리고 이 안에는 무늬나 디자인을 여러분들이 이렇게 선생님처럼 넣어줘도 돼요. 여기도 이렇게.
아, 저거 하는 거야. 포카리스웨트 저거.
자, 그리고 선생님이 여기에는 창수초라고 썼어요.
감사합니다. 선생님, 저
자, 요렇게 창수쳐 넣어주고요. 다 되어진 친구는 이제 좀 더 디테일하게 관찰을 통해서 알고 있는 물들을 넣어주고요. 명암을 넣어주는 거 알고 있죠? 명암은 직선만 넣는 게 아니라 형태에 맞춰서 명암을 넣는 거야. 이런 식으로. 직선일 때는 직선에 넣고요. 원형이나 타원일 때는 타원형에 맞게끔 명암을 넣는다는 얘기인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넣어주는 겁니다. 자, 마지막에 그림자 부분은 물병 형태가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물병의 형태로 그림자를 그려 넣어주면 되어진다.
선생님, 근데 물병 저기는 뚜껑이 치치치기.
자, 선생님이 여기 조금 더 빠르게 한번 진행해서 순서를 알려줄게요.
물통에 이 부분 일 번, 이 번, 형태 큰 틀, 삼 번, 물통 물통, 여기 사 번, 전체적인 형태 밑부분 오 번, 뚜껑의 부분 칠 번, 물 채워주는 거 팔 번, 마지막에 디자인 부분 글씨 로고 구 번. 그래서 완성해주면.
입니다.